처음에 그 땀띠가
땀띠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와, 역시.
일방 다 했습니다.
아, 뭐 불안한데?
평가단이라고 하지 말아라. 저요? 아니죠.
조용 조용.
기대가 좀 되시나 봐요.
그게 아니라 남성분이면 제가 좀 더 편하고 여성분이면 찬이가 날아다니고.
두 분에 대한 성별이나 이런 것들은 다 자유도가 있어요.
어?
아니, 나 지금 약간 살짝 기분 나쁠라 그러는 게 강재창이랑 예비 신부님 아니야?
아.
제일 오래 봐오신 분이에요, 두 분이.
그렇죠. 그런 분이 첫 스타트를 끊는 게 맞지 않냐.
아니야.
틀린데요?
아니에요. 오래 봤으면 이미 편견과 색안경을 잔뜩 끼고 오실 거란 말이죠.
촬영 마치겠습니다.
방금 하신 말씀 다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.
네.
진짜요?
저희 첫 월말평가.
아, 나 싫어.
아, 나 벌써 막 그 간질간질해가지고 막 그 싫은 그.
우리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! 절대 뒤돌아보시면 안 됩니다.
여기 보시면 네.
나 지금 왜 떨려?
마음의 준비 좀 해주세요.
기분 나빠. 왜 떨려 이거? 편하신 분들이다, 편하신 분들.
아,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카메라 대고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짜나언짜나 헤어를 담당하고 있는 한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Shout out to 청담동 한지훈!
헤어팀에서 일하고 있는 박기찬이라고 합니다.
Shout out to 청담동 박기찬! 아, 근데 뭐 다행입니다. 저희가 지금 최악의 경우를 너무 다 생각해놔서 너무 만족스러워요.
그러니까
아니, 언제 섭외?
된 거예요?
아, 이거 우리 단콘데 출연해 주실 수 있냐?
아, 네.
몰라야 된다. 근데 두 분이 네.
와, 출연료 얘기도 안 하고요? 이분들 지금 한 시간에 머리 자를 때 얼마씩 받으시는데.
시급이 얼마인 줄 아세요?
다행히 오늘 실장님 휴무셔가지고.
아, 휴무페이.
네. 이 귀한 분들 오셨으니까
저희가 PPL을 받았습니다.
와, 드디어 이 조회수도 없는 곳에 PPL 오다니.
오.
강제 PPL이라 제가
그런 것도 없었어요. 아, 적은데 이러면서 주신 금액도 없나요 혹시?
거의 사정사정해서 6인분 가져온 거라.
아,
네. 그 두 분 위해서 좀 이렇게 음식 준비를 하고 대화 나누는 시간을.
네. 아, 그러면은
다녀오겠습니다.
Yeah, 있잖아 ready. Yeah, 언제나 더. 두 명이 붙으면 두 배로 덥다.
먹다가 땀띠가 나도 포기할 수 없는 그맛.
미장원 낙곱새.
땀띠 땀띠 땀 땀띠 땀띠 땀. 낙곱낙곱새 낙곱낙곱새. 미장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미장원 낙곱새를. 필요하신 건 없으십니까?
흰 셔츠 입고 오셨는데 앞치마 같은 건 준비가.
아,
엄청 푸짐하게 들어있어가지고.
손이 가슴까지 들어갈 줄 몰랐어.
필요하신가요?
아니.
아.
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저희가 거의 달달이 신곡을 내려고 하는데 어떤 곡이 좋은지 대중들의 마음을 도저히 모르겠으니까 이제 대중분들을 모셔서 여러 곡들을 미리 평가받는 거죠. 아, 저희 유튜브는 좀 보시나요?
봤어요. 원래 유튜브를 잘 안 보는데.
네.
그 긴 것도?
이거죠?
저희 롱폼
그러니까 long-form video.
그 10몇 분짜리.
쇼폼 말고요.
뭔지 모르는데 쳐다보고 있어.
본인 나오신 MG 기찬 씨가 보기엔 이거 어떤지.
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 그래서 제가 같은 이렇게 일하는 친구들한테도 다 보여주고 했더니 처음엔 이제 무시를 당하더라고요.
재밌어.
이게 뭐
하지만 MG가 볼 때는 재밌었다.
별로더라고요.
아, 별로네.
근데 나이가 어떻게?
나이가.
저랑 아마 띠동갑이실 것 같은데. 저 24.
2001년생.
네, 맞아요.
와, 형님은 8, 나이 한 되죠? 8, 8, 8.
네.
형님 94?
<laughs>
아, 맞다. 좋아하는 가수가 그러면 평소에 진짜 듣는 가수.
저희 말고.
저희 말고.
저희 너무 좋아하시는.
저희 이름 말할 필요 없어요.
난 진짜 팬이었던 가수는 노브레인. 현장에서 만나고 나서 와 진짜 손 떨렸어.
진짜 좋아하셨구나.
노브레인 몰라.
<clears throat> 넌 내게 반했어. <clears throat>
세상에 반했어. 기찬 씨는 어떤 스타일?
저는 약간 그 힙한 쪽을 좋아해가지고 도리님이라고. 그쵸.
이거 알 도리가 없어요.
상당히 무시하시네. 무조건 모를 거라고 그냥.
아니 육아를 하다 보면 알 수가 없어.
이게 제가
너 헬로카봇 아니야? 하츄핑 아니야?
티니핑 알아요? 티니핑?
이게 또 되게 말하기 조심스러운 부분이잖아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럼 원래 저희 음악 스타일은 즐겨 듣던 스타일은 아니겠네요.
난 운동 리스트에 듣고 싶은 걸 몇 개 넣어놨어.
진짜로 운동할 때 너무 많이 들어서 비교적 조용한 노래를 해도 운동할 때 듣더라고요.
그렇죠.
저희는 느리게 만들었는데 그 노래를 두 배로 압축하더니 막 이러더라 스피닝하고 있고 막.
저희는 챌린지 하라고 노래 딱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놨는데 들어가 보니까 어쨌든가 저희의 일종의 활동을 옆에서 제일 지켜봤잖아요. 저희한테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되는
너무 훅만 있다? 훅이 좀 더 길어도 좀 될 것 같고.
길을.
저희도 그래서 어니언 하세요 노래를 농협은행 부분만 한 30번 돌릴까 생각을 했거든요.
스모크?
아, 네, 그 기찬 씨.
그게 조금 길잖아요 생각보다.
저는 요즘 아이돌 노래도 그렇고 뭐 다른 분들 노래도 들어보면 이 부분에 대한 챌린지도 있고 또 다른 부분에 대한 챌린지도 있고 막 챌린지가 두세 개가 나오잖아요, 한국에.
네.
약간 그런 느낌도 좋지 않을까.
아, 공연했을 때 이 부분도 알지, 이 부분도 알지, 같은 노래인 건 몰랐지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약간 요런 맛이.
약간 초끈 이론 같은 거죠.
조건 이름 뭐죠?
끈 이론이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결국 한 이론이 차원을 증가시키면 열린 끈과 닫힌 끈의 끈이 어떻게 닫혀? 끈이 어떻게 열린다? 어떻게 닫혀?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작은 단위가 더 안으로 들어가면 끈이 있더라.
그래서 또 궁금했어요. 저희는 저희 팀을 정의할 때 규정을 못 짓겠는 게 있거든요.
저희를 만약에 친구한테 소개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키워드가 먼저 떠올라요?
아, 다이나믹 듀오.
오, 아 오히려
그냥 막 엮는 거죠.
아, 그쵸.
힙합 듀오 다 부르는 거죠.
아, 그쵸. 배치기 막.
배치기 알아?
알죠.
알아요?
아니면 저희 이제 그 장점, 이거는 진짜 독보적인 것 같다.
생각 좀 해볼게요. <laughs>
오늘 다른 분한테 평가받으면 안 돼요?
인간적으로 그냥 편해요. 조금 그냥 막 싸가지 없지 않고. 그리고
깜짝 놀랐어요. 싸가지를 너무 발음 세게 하셔가지고.
인간적으로 좋다. 약간 이게 좀
우리가 착해서 여기까지 온 거네.
개착해야겠다.
매력은 없는데 그냥 착하고 싸가지가 있어서 겨우 여기까지 온 거네.
근데 착한 게 독보적일 수도 있어요. 오직 두 분을 위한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때 콘서트 때 들려드린 그 신곡이 사실 투표로 진행된 곡이었거든요.
한번 보시고 어떤지.
그것만
전혀 기대를 안 하고 계신 표정이라서 좀 더 드시고.
쌀이 없어가지고 이 정도 나 비벼 먹는데.
이거를 지금
햇반 좀요.
Yeah. 이짜나언짜나 ready.
Are you ready?
Yeah. 언제나 두 명이 붙으면 두 배로 더 세 명이 붙으면
다 같이. 땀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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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 땀띠 땀띠 땀 땀띠 땀띠 땀 Let's go. 다섯 땀띠 땀 땀띠 땀띠 땀 지금이야 우리한테 만화 그러면 못 참고 shake it 땀띠 땀띠 땀 언제나.
아니 저 숨겨도 갖고 싶잖아 절대로 못 참지. 얼른 필요할 때 말해 나 같은 여자의 손 어서 시원하게 말해
Put your putting up. Yeah.
사서 땀띠 땀 난리 땀띠 땀 나한테 애교 근데 깜찍깜찍함 사과는 안해 난 그냥 과즙과즙상.
땀띠 땀띠 땀. Thank you.
Thank you 창동 아레나.
감사합니다.
마지막 최종의 선택을 하실 텐데 만약에 이 음악이 호다, 좋다 생각하시면 앞으로 나가셔서 같이 챌린지를 추시면 되고요. 불호다, 너무 싫다 하시면은 스튜디오를 나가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바로 틀겠습니다.
세 명이 붙으면
땀띠. 오! 오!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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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땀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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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. 땀띠 땀띠 땀.
아니 저 숨겨도 갖고 싶잖아 절대로 못 참지.
사실 오래 되셨잖아요. 몇 년 정도.
어떤 방송 프로그램에서 만나가지고 머리를 해주게 됐는데 나오는 음악들이랑 또 느낌이 다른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도 이제 음악을 또 하는 친구들이 있구나. 뭐 잘 됐으면 좋겠다 하고 응원하는 친구들이기도 해요. 싸이급 정도의 뮤지션이 되지 않을까 째려보면서 서포트하면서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
뭔가 힙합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이짜나언짜나는 어디쯤인지.
GD 정도. 다이나믹 듀오.
입덕하게 되실 거예요. 이짜나언짜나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